제가 전체적으로 풀옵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나는 가전제품이 새 상품이라 필요가 없으신다고 하시면 그만큼의 가격을 분양가에서 또 할인을 해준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365일 내 집 투어를 도와드리는 내집투어 365의 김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준대형급 도시형 아파트 현장을 나와봤는데요. 23층 건물에 88세대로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굉장히 준대형급 현장이고요. 오늘 도시형 아파트 중에는 보통 요즘에 기계식 주차가 굉장히 많죠. 근데 오늘 보시는 현장은 자주식 램프형으로 지하 3층까지 주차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주차 걱정이신 분들은 꼭 한번 나와서 구경하셨으면 좋겠는 현장이네요. 이렇게 보시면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 보여지고요. 그리고 1층의 주차장 모습을 보시게 되면 이중 주차 없이 1열 주차로 깔끔하게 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품을 풀옵션 현장입니다. 다만 전자제품이 좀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분양가에서 차감을 해주신다고 하니 한번 들어가서 구경 한번 해보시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 영상 촬영 도와드릴 텐데요. 지금 내부 왼쪽에는 블루색 포인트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프레임들을 줘놨는데 중간에는 흙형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포세린 타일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도 똑같이 블루색 계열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들어오시자마자 오른쪽에는 이제 메인 욕실이 위치해져 있는데요. 메인 욕실을 보시게 되면 지금 샤워 부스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해바라기 샤워기와 대형 슬라이딩 장까지 되어져 있고 골드 프레임으로 이렇게 수전을 다 포인트를 주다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네요. 그리고 좀 복도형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는 있는데 쭉 들어가시게 되면 정면에는 거실과 왼쪽에는 주방이 있습니다. 저희 첫 번째 안방이 위치해져 있는데 안방 모습을 보실게요. 안방은 이렇게 우측에 화장대와 붙박이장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고 중간에는 침대를 놓았는데도 공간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는 안방 욕실도 메인 욕실만큼이나 굉장히 큽니다. 거기에 고급스럽기까지 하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집의 최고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완전 풀옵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차분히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거실 모습을 먼저 보시게 되면 거실이 창 쪽에 지금 소파가 놓아져 있죠. 대략 우리가 이제 집을 볼 때는 우측에 이제 소파, TV를 이렇게 놓으시고 왼쪽에 소파를 놓는 구조인데 여기는 여기 다대라고 얘기를 좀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DP를 이렇게 해놨는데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소파를 놓으시고 오른쪽에 TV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게 더욱 좋은 것 같고, 거기에 굉장히 멋스럽게 위에는 라인 조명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멋스럽고, 주방과 거실이 살짝 분리가 되어 있는 분리형 구조인데요. 주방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딥한 블루색 계열인데 딥 블루라고 표현을 해볼 텐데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건 질리지도 않고 계절이 지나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펜던트 조명도 너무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주방은 4인용 가족이 앉으실 만한 충분한 식탁 보여지고 있고, 왼쪽에 들어가는 것도 옵션입니다. 비스코프 냉장고까지 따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수납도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전자레인지와 밥솥 들어가실 수 있는 공간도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을 보셨으니까 두 번째 방을 보러 갈게요. 두 번째 방은 이렇게 시스템 장을 전체적으로 맞춰놨는데, 저는 아이들 방을 주신다고 하면 이렇게 딱 맞춰서 생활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공기순환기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이제 주방과 거실 다 보셨으니까 거실 통해서 세 번째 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이렇게 시스템 행거로 잘 맞춰놨는데, 지금 보이시는 에어드레서까지도 전체적으로 옵션입니다. 꼭 한번 체크하시고요. 가족분들이 많이 없으시다고 하면 이렇게 세 번째 방을 드레스룸으로 꾸며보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깥에 나오고 계시게 되면 건조기와 세탁기까지도 옵션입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시게 되면 집이 구조가 이렇게 있어도 이렇게 DP만 이쁘게 하신다고 하면 더욱더 생활하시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전체적으로 풀옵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나는 가전제품이 새 상품이라 필요가 없으신다고 하시면 그만큼의 가격을 분양가에서 또 할인을 해준다고 하네요. 대략 한 1,500 정도? 그거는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현장을 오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 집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 자세한 현장 안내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 현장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현장에서는 더 좋은 현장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